반갑습니다. 사백구십이 번 계속해서 근의 조건이 주어지고 우리가 계수를 구하는 거 해보겠습니다. 보자 우리 친구들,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인데 지금 x제곱 플러스 육 엠엑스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일은 영에 한 근이 다른 근의 두 배네. 이게 포인트지? 한 근이, 한 근이 다른 근의 몇 배? 두 배. 이게 포인트다. 다른 근의 두 배. 그러면 한 근을 알파로 잡으면 다른 근 두 배니까 이 알파로 잡는 거지. 그렇지? 그러면 두 배 몇 배 성립하니까 이 알파는 영이 되면 안 되겠죠, 우리 친구들. 영이 되면 뭐 백 배든 천 배든 똑같아 버리잖아. 그렇지? 이 조건은 꼭 적어줘, 우리 친구들. 부탁할게. 됐나, 우리 친구들? 포인트는 이거였어. 그럼 두 근이 나왔지, 그렇지? 그럼 근과 계수관계 두 근의 합 삼 알파죠? 두 근의 합은 그렇지, 육 엠의 부호 반대 마이너스 육 엠이지, 우리 친구들. 두 근의 곱 이 알파의 제곱은 그렇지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죠. 됐습니까? 그때 양수의 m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우리 친구들, 그럼 보통 뭘 사용한다? 대입법. 그렇지? 지금 문자가 두 개고 식이 두 개니까 연립하는데 가감법보다는 대입법을 많이 쓴다고 했었지? 그럼 대입법 쓰자 우리 친구들. 그렇지? 이렇게 해볼까? 알파? 오케이? 그러면 삼으로 나누면 알파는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이 엠이 되겠다. 그렇지 우리 친구들. 그럼 알파 대신 마이너스 이 엠을 대입하면 되겠죠 우리 친구들. 됐습니까? 그러면 어 그래 천천히 이 곱하기 알파 대신 마이너스 이 엠 됐니 우리 친구들? 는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일이 되잖아. 그럼 이, 사죠 사, 이, 팔 팔 엠제곱. 그렇지 우리 친구들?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일. 그럼 구 엠제곱은 우리 친구들 일이 되니까 m제곱은 구분의 일. 그렇지? 고로 m은 어떻게 되니? 삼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겠지. 됐나 우리 친구들? 그때 양수값을 구하라고 했다. 양수값. m은 얼마나 되니? 삼분의 일이 되겠죠. 됐습니까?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어. 한 근이 다른 근의 두 배면 한 근이 알파면 다른 근은 이 알파. 그때 몇 배 몇 배 나왔으니까 이 알파가 영이 되면 안 되겠죠 우리 친구들. 이 조건까지 꼼꼼하게 적어주시고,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연립방정식은 보통 대입법을 많이 쓴다는 거. 그래서 속도감 있게 풀길 바랍니다. 예.